내가 잘못하는데 엄청난 모함을 받았을 때 그때 내 삶이 주님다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느냐 이 말이에요.
그 위기를 극복할 대안은 없는 것일까? 저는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고 확실히 믿습니다.
복음 외에 복음 없습니다. 복음만이 복음이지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이 없다.
예수님은 나는 없고 남이 있고, 그래서 당신이 죽어서 남을 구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서 내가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 것일까요?
명백한 사실로 더 큰 확신으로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새겨지게 되기를.
하나님은 교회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 훌륭한 오늘 일곱 집사와 같은 이 헌신으로 여러분 나아가십시오.
우리는 그분을 사랑하고 그것을 따르고 경험하고 보았고 그리고 그분이 다시 오실 것을 예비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이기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내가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이고 내가 기도하지 않는 것이 문제이지 내가 예수 이름을 선포하지 않는 것이 문제이지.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정하여 여러분을 세밀하게 돌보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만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가져야 될 믿음이 뭐냐? 우리의 예배 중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기도가 일상이 되면요, 기적도 일상이 되고요, 기도가 일상이 되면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도 일상이 됩니다.